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채널, 한국정치TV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12월 5일 서울 지역의 집값 상승에 대해서 정책 역량을 총동원해도 대책이 없다 고 털어놓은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대통령의 빠르게 치솟는 아파트 가격을 진정시키겠다 는 말에 일말의 기대를 걸었던 아파트 실수요자들이 실망스럽다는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그동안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초기부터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현상을 잡겠다 면서 6.27 정책과 10.15 대책 등 고강도 부동산 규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그랬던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6개월에 즈음해서 느닷없이 "나도 대책이 없다" 고 밝히고 나서자 부동산 실수요자들이 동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12월 5일 충남 천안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충남 시민들과 만나 첨단산업의 심장, 충남의 미래를 설계하다를 주제로 타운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인구의 수도권 집중 현상에 대해서 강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처럼 수도권 집중이 심화하면 성장 발전이 아니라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불가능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제가 서울, 수도권의 집값 때문에 요새 욕을 많이 먹는 편인데 보니까 대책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있는 지혜, 없는 지혜 다 짜내고 정책 역량을 총동원해도 쉽게 해결되지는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근본적인 문제는 수도권 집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지역 균형 발전은 정말로 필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대통령 선거 유세기간부터 대통령 취임 이후 지금까지 밝혀온 아파트값을 붙잡을 대책이 있다고 강조해온 것과 사뭇 다른 것입니다. 따라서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 대책이 없다 고 말한 아파트 가격을 앞으로 어떻게 잡을 것인지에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